니들 존 존스가 무슨 뭐 신체 스펙이 좋아서 또는 뭐 팔 reach가 길어서 뭐 그래서 그 애가 잘하는 것 같아? 다 개소리거든. 처음부터 끝까지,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딱 하나밖에 없어. 존 존스는 승리에 대한 집착. 걔는 경기가 잡히면은 그냥 말 그대로 판다고 하지. 상대방에 대해서 분석을 한다고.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그 사람이 내가 된 것 같고 내가 그 사람이 된 것 같처럼 완벽하게 파버린다는 거잖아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. 그리고 절대로 지지 않겠다는. 이전에 유명한 뭐 일화 있었지. 누구랑 찰소넨인가? 뭐 누구랑 싸우다가 엄지발가락인가? 뭐 오른쪽에 있는 새끼발가락이 완벽하게 부러졌는데도 그냥 이겨야겠다는 그 마음가짐으로 끝까지 그 피니시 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끝냈잖아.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. 왜 사람들이 핵심을 모르냐? reach가 아니라고. reach 존나게 길고 신체 스펙 남보다 훨씬 더 우월하지만 지는 새끼들이 훨씬 더 많다고. 근데 reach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신체 스펙이 조금 더 남보다 완벽하게 우월하지는 못하더라도 정신력으로 이기는 사람들이 훨씬 더 드물다고. 그게 본질이라고.